진정한 행복의 길. 신명기 33장 29절. 이스라엘이여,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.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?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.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. 고린도후서 6장 10절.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. 아멘. 일반적으로 행복하려면 삶이 번창하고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고 성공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행복의 깊은 뜻을 알면 행복은 결코 그런 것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. 사람들이 그렇게도 바라는 행복이라는 말의 뜻은 곧고 똑바르다입니다. 사람이 진정으로 행복하려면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율례와 법도와 계명의 길을 똑바로 걸어가야 합니다. 그럴 때 결과적으로 따라오는 기쁨과 만족감이 행복입니다. 프란시스 쉐퍼 목사님은 행복에 대해 말하기를 그대가 만일 행복을 따라간다면 그대는 영원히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그대가 만일 거룩을 따라간다면 행복은 저절로 그대 뒤를 따라올 것입니다. 라고 말했습니다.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행복은 행복을 목표로 하고 살아간다고 해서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삶의 결과인 것입니다. 죄를 떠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삶을 살 때 행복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총을 주시는 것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따름으로 진정한 행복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